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거 뭐냐, 바로 LG그램 엣지 360 스타일 등 다양한 선택지 중에서 여러분에게 딱 맞는 2023년 LG 노트북 구매 가이드입니다. 몇 년 전만 해도요, LG 노트북 그냥 그램 큰 거, 작은 거 뭐 둘 중 하나 고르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었는데요. 최근 몇 년 사이 LG 노트북 라인업이 정말 정말 다양해지고 이 사이즈 선택폭도 굉장히 넓어져서 이제는 공부를 해야 내가 원하는 노트북을 살 수 있을 정도가 되었어요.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2023년 LG 노트북 어떤 모델, 어떤 사이즈 고르면 좋을지 딱 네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첫 번째, LG의 최신 노트북을 구매하고 싶지만요, 예산이 제한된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린 노트북, 저도 사서 쓰고 있고 너무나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LG의 숨은 가성비 라인업, LG전자 2023년 울트라 PC 엣지 16인치 모델입니다. 가격 89만 9천원이고요. CPU 라이젠 5 7530U, SSD 56GB, RAM 16GB, GPU 라데온 내장 그래픽, 윈도우 11을 무료로 포함하고 있는 모델이에요. LG 엣지는요, 100만원 이하의 합리적인 가격에 우리가 그램에 기대하는 뛰어난 성능, 가벼운 무게, 그리고 긴 배터리 타임, 이 모든 걸 다 갖춘 녀석이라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럼 사람들이 그램 왜 사지? 그램과는 조금 다른 점인데요. 전체적인 디자인이나 디스플레이 구성은 그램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그램은 경량화에 조금 더 초점을 둔 반면 이 엣지 같은 경우엔 가성비를 위주로 제작됐다고 볼 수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 초초초초 가벼운 게 중요하다라고 한다면 조금 비싸더라도 그램을 선택하는 게 맞겠지만요, 적당히 가벼우면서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문서 작업 잘 되고 롤, 메이플 같은 캐주얼 게임도 쾌적하게 돌아가는 LG 노트북 쓰고 싶다, 그럼 이 엣지가 답입니다. 동급의 그램 대비 약 3, 40만원 정도 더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노트북 두뇌인 CPU가요, 라이젠 5 들어가 있습니다. 사무작업, 캐주얼 게임은 물론이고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 같은 디자인 작업도 어느 정도 가능해요. 디스플레이도 일반 사무용 노트북에서 보기 힘든 16인치 큰 화면에 WQXGA 고해상도가 들어가서 영상 시청하기에, 넷플릭스 보기에 좋다는 거. 심지어 이 모델은 윈도우 11까지 무료 설치되어 있어 편의성도 업그레이드 시켜줬는데요. 진짜 이 엣지가 LG에서 광고를 거의 안 해줘서 많은 사람들이 아직 모르고 있을 뿐이지, 저처럼 가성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미 진작 구매해서 잘 쓰고 LG가 돈 준 것도 아닌데 막 주변에 전도하면서 다니는 진짜 그런 숨은 가성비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엣지는 14인치 버전, 16인치 버전, 그리고 라이젠 5, 라이젠 7 등 이 선택지에 따라서 디스플레이, 무게 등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요. 제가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 남겨둔 16인치 라이젠 5 모델이 가장 좋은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자, 다음 두 번째입니다. LG의 초경량 노트북인데요. 다른 것보다도 무게 그리고 휴대성에 진심인 분들이라면 이 그램 중에서도 가장 가벼운 그램, 1kg도 안 되는 고작 990g 초경량 노트북입니다. LG 2023 990 그램, 가격 129만 9천원, CPU 인텔 i5 1340P, SSD 116GB, RAM 16GB, GPU Iris Xe 내장 그래픽, 무게가 0.99kg입니다. 윈도우 11 포함하고 있고요. 애초에 이 그램이라는 이름이요, 이젠 킬로그램 단위의 노트북이 아닌 1kg도 안 되는 그램 단위의 가벼우면서도 성능 좋은 사무용 노트북을 만들겠다라는 목표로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그램이라는 이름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동안 LG가 쌓아온 경량화 노하우의 진짜 정점, 그 끝에 있는 게 바로 이 990 그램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표준 사무용 노트북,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까지 써온, 여러분의 머리에 떠오르는 평범한 노트북들은 대개 1.5kg에서 한 1.7kg 사이, 요 정도의 무게가 나갑니다. 휴대가 가능하지만 뭐 하루 종일 들고 다니기엔 조금 버거운 정도랄까? 깃털 같은 가벼움을 자랑하는 초경량 노트북들도요, 보통 1.1kg, 1.3kg 내외가 되는데요. 이 990g은 말 그대로 990g입니다. 이 정도면요, 키보드 케이스를 붙인 뭐 아이패드, 갤탭 같은 태블릿과 맞먹는 수준이에요. 웬만한 대학교 전공 서적보다 훨씬 가벼워서 이 그램만 있으면 진짜 무거운 책, 뭐 PT 자료, 파일철 이런 거 안 들고 다녀도 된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볍기만 하다 보면 약간 튼튼하지 않은 건 아닌가? 쉽게 고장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990g은요, 항공기나 F1 레이싱 자동차 사용하는 마그네슘 합금에 미 국방부 내구성 테스트를 통과하는, 그러니까 진짜 전장에서 사용해도 될 정도의 엄청난 내구성을 가지고 있다. 그런 기준을 통과한 게 바로 이 990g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우리의 일상이 조금 전쟁터 같긴 하지만 실제 전쟁터는 아니니까요. 망가질 일 크게 없겠죠. 그리고 아까 그램의 목표가 가벼운데 성능까지 좋은 사무용 노트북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이 90g은 올해 나온 최신 인텔 13세대 i5 CPU, 그리고 그 중에서도 1340p 고성능 CPU가 탑재되어서 카페, 회사, 지하철 어디서든 그냥 무릎 위에 탁 올려놓고 문서 작업, 포토샵, 프로그래밍, 심지어 영상 편집까지도 쾌적하게 가능합니다. 캐주얼 게임은 말할 것도 없겠죠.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15.6인치 디스플레이에 비싼 TV에다 넣어주는 OLED 패널이 들어가서 이걸로 여자친구랑 남자친구랑 원룸에서 같이 치킨 시켜놓고 담요 탁 따뜻하게 덮어놓고 영화 딱 때리면 너무 좋겠죠. 뭐 여친 남친 없으신 분들은 혼자 넷플 틀어놓고 맥주 탁 때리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영상 시청하기에도 너무너무 좋다는 거. 자, 다음 세 번째, LG 노트북 중에서 최고의 완성도를 자랑하는 노트북이죠. 성능, 무게, 배터리 타임, 그리고 커다란 화면까지 진짜 뭐 하나 빠지는 것 없는 그램. LG 2023년 그램 16인치 버전입니다. 16인치, 화면 어마무시하게 크죠. 제 건 glare 패널인데요. 최근에 나온 건 이 non-glare 처리가 돼서 이런 빛반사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가격 139만원이고요. CPU 인텔 i5 1340p, SSD 156GB, RAM 16GB, GPU Iris Xe 내장 그래픽, 무게 고작 1.19kg입니다. 이 그램 16은요, 예전부터 이 뛰어난 완성도로 한 번 그램은 진짜 영원한 그램을 외치게 되는 그램빠, 그램 팬층을 두텁게 만든 1등 공신인데요. 그도 그렇게 우리가 노트북에 원하는 뛰어난 성능, 가벼운 무게, 오래가는 배터리, 그리고 쾌적한 디스플레이까지 진짜 뭐 하나 빠지는 것 없는 다 갖춘 그런 녀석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학생이건 뭐 직장인이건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원하는 사무용 노트북의 끝판왕 같은 포지션인데요. 우리가 일할 때 전문가들처럼 고사양 프로그램을 돌리진 않아도 일상적 사무작업 환경에서 버벅대거나 렉이 걸리는 걸 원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최신 인텔 CPU, 그 중에서도 퍼포먼스 고성능 CPU와 램을 16기가 넣어줘서 렉 전혀 걱정 없고요. 덕분에 롤이랑 메이플, 발로란트 같은 캐주얼 게임도 가능하다는 거. 게다가 16인치 초대형 모니터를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16시간 이상 가는 초대형 배터리를 탑재했음에도 불구하고 무게가 고작 1.19kg. 뭐 갤북 프로, 서피스 프로 어디 그램하고 비교를 합니까? 일반 사무용 노트북 물론이고요. 초경량 노트북들과도 확실한 품격의 차이를 느껴지게 만드는 게 바로 이 그램인데요. 그램을 한번 경험한 사람은 결국 또 다음 노트북도 그램을 찾게 되는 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인 것 같아요. 완성도 높은 사무용 노트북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 마지막 네 번째인데요. 네 번째는 2in1입니다. 그동안 제가 웬만하면 2in1 노트북을 추천드리지 않았어요. 왜냐? 이 노트북인데 뭔가 아쉬워. 태블릿인데 뭔가 아쉬워. 차라리 따로따로 사면 만족스러울 텐데 뭔가 아쉬운 그런 조합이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다릅니다. 완전 미쳤어요. LG전자 2023 그램 360 14인치 모델입니다. 가격 146만 9천원이고요. CPU 인텔 i5 1340P, SSD 156GB, RAM 16GB, GPU 인텔 Iris Xe 내장 그래픽, 무게 1.25kg, 윈도우 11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노트북을 쓸 때 어떻게 써요? 책상 위에 올려두고 쓰다 보니까 이 무게를 잘 느끼지 못하지만 이동을 하다 보면 진짜 팔도 어깨도 허리도 아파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이걸 태블릿처럼 이렇게 어디서든 들고 다니면서 쓴다? 심지어 필기를 위해 손에 들고 이렇게 쓸 경우도 있을 텐데 1.5kg 넘어간다? 그럼 안 되겠죠. 이 14인치 그램 360은요 겨우 1.25kg, 태블릿에 비하면 무거운 편이지만 2in1 노트북 모델 중에선 진짜 압도적인 무게, 압도적인 편의성을 자랑해요. 무엇보다도 이 그램 360은요 다른 2in1 노트북들처럼 진짜 2in1 흉내만 내기 위해서 아 여러분 우리 노트북 터치 됩니다, 그러니까 2in1 맞죠? 라고 하는 게 아니라요, 아예 360도로 회전이 돼서 태블릿을 쓸 수 있게 힌지가 넘어가고 와콤펜까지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다 보니까 PDF를 활용한 필기뿐만 아니라 포토샵, 일러 같은 전문 디자인 툴을 활용한 작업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웹툰 작가나 디자이너들이 쓰는 이 수십만원대 액정 태블릿이 기본으로 내장된 노트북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능까지, 그리고 LG의 믿음직한 AS까지 곁들인, 마지막으로요 이 2in1 노트북들 이렇게 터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인 힌지 한 110도 120도 정도까지 가는 이런 힌지가 아니라, 그리고 아예 180도 접히는 힌지가 아니라 이렇게 돌아가는 360도 회전 힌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적인 노트북들에 비하면 불량이랑 고장이 잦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추천드리지 않았어요. 아무리 잘 쓴다 해도요 한 번 실수로 떨어뜨리면 액정 바사삭, 힌지 흔들흔들. 그런데 이 그램 360은 그램 2in1 시절부터 꾸준히 개선을 해오면서 쌓은 이 제조 노하우와 품질 관리 그리고 AS까지 고루 갖췄다 보니까 현재 나와 있는 2in1 제품들 중에선 가장 믿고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제품 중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써봤을 때는 이렇게 세워두고 할 때 터치를 하면 화면이 살짝 흔들거린다, 이거 말고는 진짜 뭐 심각한 단점이라든지 불편함 이런 거 없었습니다. 정말 만족도가 높았어요. 자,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아, 뉴진스 그램 스타일이죠. 그 울트라 기어 모델, 그거 외장 그래픽카 들어간 거, 걔네도 뭐 좋은 제품이긴 합니다만은 그램 스타일은요, 그램 16인치 제품과 비교했을 때 디스플레이에서 오는 약간의 차이를 제외하고는 성능, 무게, 뭐 체감되는 차이가 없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그리고 게이밍 라인업인 울트라 기어, 이 돈이면은 최신 4000번대 그래픽카드, 최신 고성능 CPU 들어간 타 브랜드 게이밍 노트북 100만원 초반대로 끊을 수 있습니다. 남은 돈으로 제주도 여행 다녀오고도 남아요. 굳이 살 필요 없겠죠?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4가지 노트북 중에서 내가 뭘 가장 중요시하느냐에 따라서 나에 가장 잘 맞는 그런 LG 노트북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